자, 이번에는 두 평면의 위치관계에 대한 이야기예요. 공간이겠죠. 그래서 당연히 공간입니다. 공간에서의 평면과 평면의 위치관계. 자, 어떤 게 있냐면요. 이렇게 한 선에서 만나는 거, 서로 교차해서, 그래서 한 선에서 만나는 거, 자, 한 직선에서 만납니다. 자, 그 다음에 만나지 않죠. 평행하는 관계. 평면 P와 평면 P가 이렇게 평행한 관계야. 그 다음에 일치하는 관계. 똑같은 거죠. 그렇죠? 두 개가 P하고 Q하고 똑같은 관계야. 이런 세 가지 관계가 있을 수 있다. 자, 두 평면의 수직 관계에 대해서는 점 P가 평면 Q의 수직인 직선 L을 포함할 때 평면 P는 평면 Q의 수직이라고 합니다. 자, 그래서 얘는 이거야. 평면, 평면 P가 어, 평면 Q의 수직인 직선, 평면 Q에, 평면 Q하고 이, 이거하고 수직인 관계야. 그렇다면 요 면도 얘를 포함하고 있으니까 이 면과 P라는 면과 Q라는 면이 서로 뭐라고? 수직 관계일 것이다. 이렇게 정리를 하는 문제죠. 그죠? 자, 그런 개념입니다. 자, 그 다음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? 자, 모서리, 자, 직육면체에 대한 얘기인데요. 자, 모서리 에이비에프씨, 에이비에프이, 에이비에프이가, 자, 요 왼쪽에 있는 거지. 그치? 에이비에프이, 요 모서리와 한 모서리, 한 모서리에서 만나는 면. 자, 한 모서리에서 만나는 면. 그러니까 한 선에서 만나는 거죠. 그럼 면이 어떤 거야? 자, 얘랑 만나는 건 앞에 위에 있는 거 하나, 옆에 있는 거 하나, 이쪽에 있는 거 하나, 총 몇 개? 세 개, 네 개죠, 네 개. 자, 면 에이비씨디 됐죠? 그 다음에 면. 자, 면. 자, 비에프지씨, 비에프지씨. 또 뭐야? 자, 그 다음에 저기, 위, 어, 밖, 이쪽에 있는 거. 자, 에이이, 자, 에이, 이, H, 에이치디, 에이치디. 또 뭐야? 자, 그 다음에 누구야? 저 바닥에 있는 거. 뭐야? 이에프지에이치, 이에프지에이치. 이렇게 면들을 표현할 수 있다. 자, 이번에 보면 에이비에프이와 평행한 면. 자, 얘랑 평행한 건 요거 하나 있죠. 그쵸? 그래서 면 씨지에이치디, 씨지에이치디 이렇게 표현될 수 있더라. 자, 삼 번. 자, 에이비에프, 에이비에프이와 수직인 면. 자, 수직인 면 어떤 거예요? 자, 수직인 면이, 수직인 면이, 자, 똑같아. 이거, 이거하고, 지금 뭐야. 여기 있는 요거하고 답이 똑같습니다. 여기 똑같아. 똑같은 개념이야. 자, 한 선에서 만나는, 여기는 한 선에 만나는 게 비스무리하게 만나는 게 다 수직으로 만나기 때문에 결국 이 지문의 답과 이 지문의 답은 똑같아요. 답 쓰지 않을게요. 똑같습니다. 자, 에이비씨디와 수직인 면. 자, 에이비씨디가 어디 있죠? 에이비씨디가 저 위에 있지, 그치? 자, 요거하고 수직인 면이래. 보세요. 에이비씨디와 수직인 면은, 자, 여기 서 있는 면, 옆면 네 개지, 옆면 네 개. 뭐가 되는 거야? 비에프지씨, 비에프지씨. 그 다음에 씨지에이치디, 씨지에이치디.
그 다음에 에이이에이치디, 에이이에이치디. 그죠? 그 다음에 에이비에프이, 에이비에프이 이런 식으로 해서 어, 네 개의 모서리가 존재한다. 면이 존재한다. 자, 이번에는 면 비에프지씨와 자, 비에프, 비에프지씨는 이 앞에 있는 거죠. 그죠? 얘랑 누구랑? 씨지에이치디. 자, 씨지에이치디. 씨지에이치디 요거지, 그치? 요거. 요거랑 만나는 교선. 요거죠, 요거. 씨지가 되겠죠, 씨지. 모서리. 모서리 씨지, 선분 씨지. 요렇게 해서 표현되는 문제들입니다. 그쵸? 자, 다음 거 볼까요? 자, 삼각기둥이라고 합니다. 자, 에이비씨와 평행한 면. 자, 얘랑 평행한 면은 바닥에 있는 요거밖에 없지, 그쵸? 면 디에프. 디에프. 면 쓰셔야 돼요. 선생님 그냥, 그냥 안 써도 되고 하니까. 원래 써야 됩니다. 선생님 그냥 요거만 쓸게. 자, 면 디에프와 수직인 면. 자, 면 디에프와 디에프 요거 있잖아요. 요거, 요거랑 수직인 면. 누구예요? 옆에 서 있는 옆면들이 다, 세 개가 다 수직인 면이야. 그래서, 자, 면 비이에프씨하고, 그 다음에 에이비이디하고, 그 다음에 저쪽 안 보이는 에이디에프씨. 이렇게 해서 얘네들이 각각의 수직인 면이 되겠다. 그죠? 자, 삼 번. 에이이에프씨와 수직인 거, 에이이에프씨. 자, 에이이에프씨는 요 오른쪽 면에 있는 거죠. 오른쪽 면에 있는 거. 자, 에이이에프씨. 요 면을 얘기하는 거, 요 면. 자, 요거 수직인 면 어떤 거냐? 자, 요 위에 있는 요 면과 밑에 있는 바닥면 두 개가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A, 면 에이비씨와 그 다음에 면 디에프가, 디에프가 수직인 면이 되겠다. 그죠? 자, 수직인 면이, 아, 하나 더 있어요. 요것도 하나 있네. 요것도 하나. 구십 도로 만나는 면이니까. 그치? 그래서 에이디이비, 에이디이비 요거까지만 수직이 되겠다. 자, 사 번. 에이디이비와 한 모서리에 만납니다. 자, 에이비이디가 어떤 거야? 자, 에이디이비, 에이디이비 요거죠, 요거. 요거 옆에 있는 거, 요거랑 뭐라고요? 한 모서리에서 만나는 면. 자, 그냥 만나는 면이 몇 개야? 요거 하나, 요거 하나, 밑에 있는 거. 그 다 그네, 다, 다. 총 몇 개? 네 개야, 네 개. 먼저 여기 있는 거. 그래서 이렇게 올라갈게요. 자, 옆에 있는 거 뭐야? 비이에프씨. 그 다음에 위에 있는 거, 에이비씨.
아이고, 아이고. 에이비씨. 그 다음에 저 안 보이는 면 에이디에프씨. 그리고 바닥면 디에프. 이렇게 해서 각각의 모서리 면들을 얘기할 수 있다. 자, 오 번은 에이디이비와 자, 또 지워볼까? 에이비디. 자, 에이비, 에이비이디, A, 어? 에이비디? 자, 에이비이디죠? 에이디이비, 에이디이비 요거하고, 그 다음에 B, 비이에프씨, 비이에프씨 요거죠, 요거. 요거하고 뭐라고요? 만나는 교선. 요게 되겠지. 그래서 모서리 피이가 되겠다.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. 되시겠죠? 자, 공부는 관심입니다. 그래서 꾸준히, 꾸준하게 관심을 갖고 공부를 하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